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충북대학교 쪽문 쪽에 위치한 원룸주택을 가지고 왔습니다. 코너에 꽉 찬 주택이고요. 호실이 열여덟 개 호실로 임대 전용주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물건 위치가 어딘지부터 천천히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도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빨간색 동그라미로 물건지의 위치를 표시해 봤고요. 자, 이 위치 주변 어떤지 간단히 보겠습니다. 서측으로 이백 미터가량 이동하면요, 충북대학교 쪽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길을 건너오면은 실제로 충북대학교 원룸촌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룸촌의 시작은 여기부터 이제 원룸촌의 시작인데, 자, 시작하는 초입에 우리 물건이 있습니다. 주변을 간단히 보면요, 지에스 편의점, 씨유 편의점, 대형 마트 일 분 거리 안쪽으로 다 위치하고 있고요. 북측으로는 사창시장이라는 곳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형 아파트 단지 있기 때문에 주변에 생활 편의시설도 상당히 잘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이 물건 개요와 수익 분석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물건의 개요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물건 종류 원룸주택입니다. 소재지는요, 청주시 서원구 사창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충북대학교의 임대 수요를 가져가는 자리입니다. 대지면적 백칠십 제곱미터, 건물의 면적이 이백팔십 제곱미터입니다. 세대수는요, 원룸으로만 총 열여덟 개 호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는 전면에 두 대가 나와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준공입니다. 십육 년도 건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시가스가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수익 분석 보시면요, 전세가 총 열여덟 개 세대 중에 네 개 호실 세팅이 되어 있고 월세가 총 열네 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격 팔억 오천이고요. 융자 이억 육천입니다. 보증금이 일억 칠천사백만 원 있고요. 실구입자금이 사억 천육백만 원입니다. 실제로 들어오는 월수익은요, 사백육십팔만 원인데 융자 이자 제하면은 삼백팔십만 원 정도가 실수령 금액입니다. 하지만 이 물건 원룸주택이고 임대주택인 걸 감안했을 때 관리비 항목이 대략 열여덟 개 호실이니까 팔십만 원 정도가 빠집니다. 자, 사억 천육백만 원 투자하시고요. 한 달에 삼백만 원 순수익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물건이니까요. 자, 이 물건 현장 영상 한번 보시고요. 다시 한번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현장 영상 모두 시청하셨겠죠? 남향의 코너 자리입니다. 아주 꽉 찬 구성으로 지어놓은 그런 건물입니다. 이 물건 세 가지 요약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충북대학교 쪽문의 임대 수요를 가져갈 수 있는 첫 번째 임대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남향 코너 자리입니다. 아주 꽉 채워서 건물을 지어놨습니다.
세 번째, 실제 수익이요. 모든 지출 다 빼고 월 삼백만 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실제로 노후자금으로 삼백만 원 상당히 괜찮은 금액이잖아요. 다 빼고 삼백만 원 가져가시는 이 건물 관심 있는 분은요, 카톡이나 전화 주시면은 현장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